안녕하세요, 소곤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테마파크로 네 번째 시간이죠. 이제 엘프의 숲, 용암지대, 그리고 지난 시간에 물의 기둥을 플레이했고요. 자, 오늘은 공허의 성이라는 테마를 이제 플레이 해볼 건데요. 네, 지난 시간에는 처음 알았네. 네, 그 분명히 그 게임 이 맵을, 맵을 다운받는 거기에 그 홈페이지에 모험 모드로 반드시 플레이하라고, 네, 써있는 거를 제가 깜빡하고, 네, 서바이벌 모드로 했더니 막대기가 들어오질 않아서 클리어 메시지, 마지막에 클리어 메시지는 뜨는데, 네, 이 로비로 돌아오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일하고 이 때는. 네, 근데 이제 물에, 물의 기둥부터, 네, 지난 시간에는, 네, 막대기가 정상적으로 들어와서, 네, 제가 모험 모드를 했거든요, 그때는. 네, 이제 모험 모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게임 모드를 만약에 쓰-, 부득이하게 쓰더라도 모험 모드로 바꿔놔야 돼. 네, 이거는. 자, 아무튼 긴 말, 네, 이제 끝내고, 네, 공허의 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공허의 성, 무의 공간, 끝없는 공허 속에 위치한 마법의 성. 오, 저 무가 그 무는 아니겠죠? 오, 여기 파쿠르. 오, 멋있다, 멋있다. 어, 저쪽으로 가라는데. 한번 여기 한 바퀴 좀 돌아볼게요. 와. 어, 잠깐만, 이 안 뭐 있는데? 뭐지? 위에서 여기 떨어지는 게 있나 본데? <laughs> 어, 아무튼 가볼게요. 어디더라? 어, 이쪽이다. 오, 여긴 맵이 좀 크네요, 이번에는. 어? 어? 오, 블럭 모양도 제각각. 그 용암, 용암지대 거기 같다, 블럭이. 그때는 색깔이 빨간색이었는데 이거는 무슨 색이지? 이건, 이건 빨간색은 아닌 것 같고 자홍색 그런 건가? 어, 어, 벌써 스폰 포인트야? 벌써? 뭐지? 아! 떨어져 버렸다. 아, 여긴 바닥이 없어. 완전히 떠있는 성이에요, 이건 그냥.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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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와, 아직까지는 쉬운데 이게 또 난이도가 어떻게 또 바뀌었지? 네. 헛.
헛, 헛, 헛. 꽤 올라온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스폰이다, 스폰. 헛. 오, 스폰 포인트. 네, 밟았고요. 자, 헛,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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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져 버렸어. 이런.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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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간다, 간다. 헛. 오, 여긴 또 어둡다, 이 칸은. 그런 거는 문제가 되지 않아. 오, 오, 오. 아, 이거 마음, 마음, 마음 급해지면 안 되는데. 아, 하, 진짜. 이렇게 쉬운 것도 어떻게 이렇게 쉬운 것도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 이게 근데 앞서 했던 테마들보다는 좀 쉬운 느낌이에요. 이게 테마 이름 자체는 되게 어려울 것 같았는데. 자, 호, 호, 어, 그리고 이게 블럭 모양이 제각각이라서, 어, 안 죽었네. 그냥 킬 칠게요. 여기서는 블럭 모양 제각각이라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언제 점프해야 되고 그걸 이제 가늠을 해야 되니까 그때그때 헛, 블럭 모양에 따라서 헛, 어, 헛, 헛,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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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 오, 오, 스폰. 자, 헛, 헛. 자, 스폰만 밟으면 마음이 편해지네. <laughs> 스폰 가기 전까지는 마음이 되게 다급했다가, 네, 급, 급격히 편해집니다. 스폰만 딱 밟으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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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헛, 헛. 와, 꽤 오래, 오래, 꽤 오래, 꽤 지금 오래 달리고 있습니다. 연속으로. 호, 안 돼! 다 와서 떨어졌어. 하, 다 온 것 같았는데. 다음 스폰. <laughs> 근처에 다 온 것 같았는데 떨어져 버렸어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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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간다! 간다! 달린다! 달린다! 나 달린다! 여기서 떨어졌죠, 아까? 오, 오, 왔다, 왔다, 왔다. 근데 이 스폰 지점, 어, 어, 잠깐만. 아, 여기가 스폰 지점이네, 이 얼음이. 오. 자, 다시 가볼게요. 아! 떨어졌네. 어, 낙사. 자, 지금 근데 많이 죽진 않았어요, 아직. 헛, 헛, 아! 이제부터 많이 죽을 예정인가 봅니다. <laughs> 자, 아, 근데 이거 파쿠르가, 아, 잠깐만, 아, 아, 미끄러졌어. 어, 낙댐. 빠르다, 참, 진행. 낙댐이, 낙댐 때문에 진행이 참 빠르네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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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댐. 아, 왜 계속 저기서 떨어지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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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뛴다. 호, 호. 와, 정신없어, 정신없어. 이 쉬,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 오, 다 스폰, 스폰, 아, 스폰 안 한대. 어. 아, 진짜. 뭐지? <laughs> 처음으로 돌아와 버렸어. 어이, 뭐야, 왜 이렇게 흑백이야, 나. <laughs> 자, 일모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스폰지랑 여기서 떨어졌으니까 좀 이 전 스폰까지 가면 되겠죠? 여기, 여기 얼음. 얼음에서 다시 시작할게요. 여기서 게임 이로 해야 돼요. 이건 진짜 모험 모드 이. 모험 모드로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헛, 헛. 아, 진짜 스폰 바로 앞에 떨어지냐? 아! 아, 왜 이래. 헛, 헛, 헛.
헛, 헛, 어, 스폰 안 돼! 이러면, 어, 이러면 또 여기서, 아. <laughs> 음, 얼음 어딨어? <laughs> 와, 진짜. 스폰 앞에 떨어지냐? 아직 스폰 오류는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밟기만 하고. 헛. 그게 그 스폰 바로 앞 칸에서는 그 긴 쪽으로 가야 되나? 왼쪽? 그냥 오른쪽 짧은 쪽이 아니라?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상관없을 것 같은데. 제대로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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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어, 오, 다행이다. 저기 안 떨어졌다. <laughs> 저쪽 안 떨어졌다. 저기 떨어졌으면 또 저기서 시작이에요. 거기서 스폰되죠. 시작 지점에서. 아! 잠깐만. 나는 왜 저 옆으로 떨어졌는데 왜 여기서 시작이냐? <laughs> 어디야? 얼음. 아, 진짜. 떨어져서 죽었으니까 스폰으로 돌아가야죠. 그래야지 공정하니까. 떨어져 살았으면 그 위에 그냥 딱 떨어진 그 지점으로 가면 되는데, 뭐 자, 제가 자체적으로 정한 룰이긴 하지만, 규칙이긴 하지만, 그래도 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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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다 왔어. 여기서 뛴다! 오, 됐다. 음, 저기가 아니라 이쪽에서 뛰어야 되네요. 좀 더 가깝, 가까운 곳에서. 자, 계속 뛴다. 아! 어? 설마? 설마? 아, 진짜! 저기가 얼음이었죠? 그러니까 쭉 가서 다음 스폰. 여기, 여기. 바로 위였네. 아, 진짜. 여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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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아, 잠깐만. 여기 써지면 저쪽에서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아, 아, 진짜. 계속 왜 여기서 시작이야. 스폰이 바로 이긴 한데. 아, 이거 쉬지 말고 계속 뛰어야 되나봐요. 이렇게 해서, 헛, 헛, 호, 호. 어, 좀 멀어진다, 점점. 점점 어려워진다. 이제, 이제 어렵다. 이제 조금 어려워져요, 점점. 와! 아! 어? 어어어, 오, 스폰. 스폰이 잘 왔어요. 다행히. 이 시작 지점 요쪽에서만 안 떨어지면 되나봐요. 아, 아, 여기서 떨어져 버렸어. 안 돼. 이러면 안 돼. 좀 멀었는데, 시작 지점에선 지금. 어떨지. 오, 제대로 스폰이 되네요. <laughs> 아니, 무슨 나 지금 파쿠르 난이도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스폰 제대로 됐나 안 됐나 그걸 걱정하고 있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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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여기서는 천천히. 오케이. 아, 안 돼! 어. 아, 아, 너무, 너무 가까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되면 역시? <laughs> 역시 여기서 시작이네요. 좀 멀리서 떨어져야 되는데. 어, 어, 여기, 여기. 자, 한번 가볼게요. 헛. 아, 여기 아니다, 여기다. 나 바본가 봐. 거꾸로 가고 있었어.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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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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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 잘못 뛰었다. 으크. 와, 실수, 실수. 어, 그래도 가는 방법 알았죠? 거기는 살짝 멈췄다가 천천히 그 구간만은 천천히 이동을 해야 되는 거. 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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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헛, 다시 뛰어. <laughs> 다시, 다시 뛰기 시작. 달리기 시작. 어, 어, 안 돼! 저 스폰 아니야? <laughs> 방금 내가 스폰 지점을 본 것 같은데, 스폰 포인트를.
그걸 떨어지네. 그리고 또 여기서 시작을 하고요. 아, 진짜. 다시 올라가야 돼. 뭐 금방 깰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막 어렵고 그런 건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이 얼마큼 왔는지 모르지만. 아, 계속 떨어져 근데. 아, 또 여기서 시작이야. <laughs> 진짜. 자, 여기 올라가는 것도 귀찮, 귀찮은데 되게. 근데 왜 여기 떨어지는데 저기 떨어지는데 왜 저기가 스폰 지점이 될까요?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왜 계속 나 이쪽으로 가냐? 아, 그러니까 저기 닿지도 않았는데 왜 저기가 스폰 지점이 되지? 나 모르겠네. 아, 또 쭉 올라가면 바로 스폰 포인트가 있답니다. 바로 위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야 돼요. 화살표 되게 잘 보고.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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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왜? 왜 저걸 못 가니? 나 어, 아까 어떻게 갔는데? 아, 진짜. 아, 지금 내가 떨어진 데랑 이 계단이 <laughs> 지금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는데 여기서 시작을 하냐. 아, 진짜. 쭉 해서, 잠깐만, 여기 쭉 해서 돌고 돌고, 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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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낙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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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댐. 어. 아, 낙댐을 받아도 이러네. 하, 딱 이 방향에서 저거랑 요거랑 저, 여기 사이에서 죽으면 무조건 여기서 시작을 하나 봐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좀 번거롭긴 하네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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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까 스폰 포인트 다 왔는데, 아, 진짜. 헛, 여기서 이렇게 좀 과감히 뛰, <laughs> 뛸 수 있으면 뛰어도 돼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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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왜 그걸 못 뛰었지 내가? <laughs> 헛. 호! 오, 다행이다. 방금 거기 떨어졌으면 또 게임 못 쓰고 올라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헛, 헛. 과감, 과감. 오, 과감이 성공. 오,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제 알았어요. <laughs> 헛, 헛, 됐다. 오, 스폰 포인트 도착. 자, 뭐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헛, 어, 안 돼, 안 돼. 여기서 떨어지네. 윽. 어, 스폰 포인트 설정이 됐나봐요. 헛. 진짜 아까 거기 시작 지점 거기 그쪽에서만 안 떨어지면 되나봐. 그 방향에서만. 헛, 헛, 헛. 아니, 아니, 어, 아, 자, 블럭이 점점 멀어지는데? 난 포기 안 해. 헛, 폴짝, 폴짝, 우와, 으악, 떨어진다. 윽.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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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이걸 못 갔어. 다시. 헛. 스폰 포인트 바로 앞에 떨어지냐, 어떻게 계속. 후! 아! 모서리, 모서리. 네, 모서리로 가야 돼요. <laughs> 헛, 헛. 모서리! 모서리! 아, 모서리 아니야, 이건. 이 구간 무한반복인가? <laughs> 의도치 않게 무한반복이 돼버리네요. <laughs> 이 구간만. 이 구간만 아니고 아까도 그랬긴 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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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폰 포인트. 오, 오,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 쭉 해도 탑 거의 꼭대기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헛, 헛, 이렇게, 이렇게. 제발, 어, 제발. 어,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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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한 번에 스폰, 와! 한 번 안 쉬고 스폰 지점까지 왔어요. 다시 달린다. 난 달린다. 헛, 헛. 와, 정신없어. 와, 아, 헛. 오, 와, 또 스폰, 스폰까지 왔다. 와, 대박, 대박. 진행이 빨라요, 지금 갑자기. 아! 근데 여기서 막히네요. 방금까지는 좋았는데. 헛. 우와! 아! 저건 모서리도 아니고 그냥 한, 한쪽 면을 그냥 해야 되는데? 모서리로 가는 게 아니에요, 저건. 그러니까 점프를 되게 잘해야 된다는 거죠. 헛. 어? 점프를 못했어. 아. 그래도 저 시작점에서 이제 그 스폰 오류가 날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시작점이 좀 멀어요, 지금. 이 중간 쪽으로 가다 보니까. 헛, 헛, 아! 이젠 저기로, 저기까지 가지도 못하네. 헛, 아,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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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저기를 못 가냐? 나 왜 저기를 못 가지? 어? 점프가 잘 안 되는데? 거기선 잠깐, 그러니까 그 구간 가, 갈 때 좀 쉬었다가 이제 두 번 점프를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 이제, 아, 맞다, 맞다. 두 번 점프하기로 했지. 방금 내가 말해놓고 <laughs> 그냥 갔네. 네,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laughs> 진짜. 아! 왜 못 가는데? 여기, 여기. 여기서? 아, 근데 너무 짧은데? 아, 아. 어? 어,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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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모서리, 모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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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스폰은 아닌데? 뭐야, 이거? 어? 이 뭐 하는 데지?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헛. 근데 스폰 지점은 없어. 뭐야, 이거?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본데? 혹시 모르니까. <laughs> 혹시 모르니까. 어, 저기 사다리. 아, 떨어지면 사다리로 가면 되는구나. 스폰 포인트 할 필요가 없었네. 어, 어, 뭐야? 이게 끝이야? 헐? 헛? 와! 깼어요, 여러분! 에잇, 클리어! 예! 자, 오늘 여기 공허의 성, 네, 깨봤고요. <laughs> 다음 시간에는 뭐 순서에 따라서 미지의 신선, 신전이겠죠? <laughs> 아, 어, 근데 이번에 공허의 성은 그렇게 어려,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laughs> 앞에 앞서 했던 저 두 가지 용암하고, 용암이 제일 어려웠어요, 지금까지는. 그, 그 다음이 물, 그 다음이 엘프였는데, 이번 공허의 성이 두 번째로 쉬웠던 것 같아요. 엘프에서, 엘프의 숲은 처음이니까 좀 쉬웠, 또 많이 쉬웠고요. 음, 어쨌든. 자, 오늘 공허의 성, 네, 테마 파쿠르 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네, 미지의 성으로, 미지, 미제, 뭐죠, 뭐였지? 미지의 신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